두 장면에서 보셨듯 차무식은 중요한 협상이면 무조건 자신의 홈그라운드로 불러들입니다. 언뜻 사소해 보이지만 이것은 협상의 시작 단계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호주와 일본의 예를 들어 설명해 보죠. 호주는 석탄 매장량이 풍부합니다. 반면 석탄이 전혀 나지 않는 일본은 전량을 수입에 의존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나라가 협상을 진행할 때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요? 당연히 갑의 위치에 있는 호주라고 생각하셨겠죠. 자, 그런데 일본이 자신의 홈그라운드에 호주 협상가들을 초대해서 협상을 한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실제로 일본에 간 호주인들은 일본인들의 속도에 맞춰 협상을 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다른 국가에서 온 석탄 공급업체들을 한 번씩 마주치게 하면서 베트나를 노출했고, 이를 본 호주인들은 경쟁의식과 초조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정말 중요한 협상은 애플 본사도 아닌 자신의 집에서 협상을 했습니다. 똥개도 자기 집이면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말처럼 차무식의 장소 선점은 매우 훌륭합니다.